여러분의 인생이 잔이 넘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분을, 그분의 사랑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분이 부르고 계신 그분의 초청에 응해서 여러분들 마음의 문을 여시고 그분 앞으로 나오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속이고, 친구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속이고, 여러분들 부모님은 사랑하지만 힘이 없어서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 하지 못하지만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여러분들 항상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여러분의 인생 파트너가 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에게 힘이 되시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인생 친구가 되기 위해서 그분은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셨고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를 죄에서부터 건져주시기 위해서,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갈보리 산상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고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누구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 앞에 나와서 죄를 자백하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내 삶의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섬길 때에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활짝 열립니다. 여러분의 질병도 치유를 받을 수가 있고, 여러분에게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물질의 고난이 있습니까? 물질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고백할 때에 여러분의 인생은 놀라운 역전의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을 외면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외면하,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오셔서 여러분들 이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로 우리가 함께 가자.
주님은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초대장을 외면하지 마시고 마음을 활짝 여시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역전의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죄 때문에 여러분들 고통 가운데에 여러분들 귀신으로 말미암아서 질병 가운데에 죽어가고 사망 가운데 처해 있는 여러분들은 모두 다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오실 때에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역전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 땅의 물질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의 답은 내가 예수를 만나느냐 못 만나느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의 역전의 인생은 살아갈 수도 있고 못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답은 진리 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비로소 여러분은 그 안에서 행복할 수가 있고, 예수를 만날 때 거기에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맞이할 때에 거기에 참된 자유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진리 되신 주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